자, 우리 청수고 부교재 11과 마지막 5번 글 영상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다 왜 이렇게 됐니? <laughs> 자, 우리 요거 원래 문제가 글 순서 배열하는 건데 여기 이미 순서대로 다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내용 설명하는 거 보시고 순서 한번 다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firecrackers, 우리 폭죽이죠, 폭죽. 그래서 폭죽은요, are always associated with인데 be associated with 숙어가 되겠습니다. 뭐뭐와 관련이 있다. 저 숙어로 외우세요. 그래서 폭죽은 항상 뭐와 관련이 있습니다. The Chinese New Year holiday. 우리 New Year이면 새해니까 중국의 새해 holiday 명절이 되겠죠. 그쵸? 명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stemming이라는 ing로 무슨 구문 연결? 분사 구문 연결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근데 이 stem from이라는 게 뭐냐면 뭐뭐에서 유래하다. 뭐뭐에서 유래하다. 능동으로 그냥 쓰시면 돼서요. 분사구문 ing로 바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폭죽이라는 게 중국의 새해 명절과 관련이 있는데 어디서 유래했다? An ancient Chinese legend. 고대 중국의 전설에서 유래가 됐대요. 자, 요렇게 얘기했으니까 얘들아, 이제 그 전설이 뭔지 this legend로 이어가 줘야 되겠지, 그치? 이 전설은요, tells 이야기합니다. 누구? The story. 뭐 어떤 이야기에 대해서. 그래서 이 전설이 뭐에 대한 이야기냐면 of a foul smelling giant. 우리 foul smelling 하면 아주 좋지 않은 역겨운 냄새가 나는 이에요. 저, 말이 너무 심하다. 냄새가 나는 라고 합시다. 그래서 냄새가 나는 능동으로 해야겠지, 얘들아, 그치? Foul smelling 현재 분사. 자, 그래서 좀 냄새가 나는 giant 거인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거인이 누군지 뒤에 동사가 이어지는 주격 관계 대명사. 선행사는 당연히 giant고요. 주격관대 who로 이어봤어요. 그래서 이 거인은 어디에 살고 있던 lived on the western side. 어디에 서쪽 of a village. 한 마을의 서쪽에 사는 좀 안 좋은 냄새가 나는 거인에 관한 이야기였대요. 그래서 if 만약 누군가, 그죠? 만약 누군가 offended the giant, 그 거인을 offend 뭐 하면 이 기분을 상하게 하면, 그죠? 기분을 상하게 하다. offend.
자, 근데 우리 얘들아 지금 <clears throat> if절이 나왔으니까 혹시 이게 offended 가정법 과거인가? 뒤에도 would가 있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요거 그냥 과거에 있던 이야기에 대한 걸 하고 있는 거라서요. if 조건절 뒤에 과거가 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 누군가 거인의 기분을 상하게 하면 그는, 자, 그래서 이때 would는 우리 조동사 중에 뭐뭐 하곤 했다라는 조동사로 해석할 겁니다. 요거 조동사 파트에서 했었죠? 같은 조동사 뭐가 있다? Used to가 있다. 그죠? 그래서 뭐 하곤 했대요? 기분이 나빠지면 inflict malaria. 우리 inflict라는 거는 <clears throat> 어떤 나쁜 것을 가하다. 우리 뭐 충격을 가하다, 뭐 이런 나쁜 짓을 하는 걸 가한다고 하죠. 근데 말라리아는 병이니까 말라리아로 이제 우리 고통을 준 거야. inflict, 괴롭힌 거예요. <clears throat> 누구에게? On the villagers, 이 마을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화가 나게 하면 말라리아로 고통을 주곤 했대요. 그래서 one of the villagers, 우리 마을 사람 중에 한 명이. 자, 우리 이렇게 one of 뭐뭐 중 하나라는 표현을 쓰면 여러 명 중 한 명 혹은 여러 개 중 하나이기 때문에 뒤에는 반드시 복수로 된 명사가 오게 돼 있죠. 그쵸? 그래서 이 마을 사람들 중 한 명은 suggested, 제안했습니다. 뭐라고 제안했죠? that절이라고 제안을 했죠. 접속사 that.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 죄송해요. 이게 아니죠? 우리 that에다 해야 되는데 they 해버렸네. Sorry. 그래서 어떻게 제안을 했냐면 they, 그 마을 사람들이 might scare, 겁을 주면 좋겠다. 그러니까 겁을 줄지도 모른다고, 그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어떻게 거인에게 겁을 줄 건지 뒤에 나오고 우리 scare away를 같이 세트로 묶어주면 될 것 같아. 우리 away가 얘들아 영어에서 붙으면 항상 없애버려야 돼. 그래서 겁을 줘서 쫓아내는 거야. 겁을 주어 쫓아내다. 즉 그들이 겁을 주어 쫓아낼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제안을 했대요. 만약 어떻게 한다면 if they created, 그들이 만든다면 뭐를? a great deal of noise, 엄청난 양의 소음을 만들어낸다면이고요. 우리 소음이라는 noise, noisy 아니죠? 우리 noise는 당연히 얘들아 셀 수 있겠니 없겠니? 명사인데 셀 수가 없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 a deal of 요것도 셀 수 없는 게 많을 때 쓰는 겁니다. A number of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이 마을 사람이 제안을 한 거야. 그래서 자, 우리 결과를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 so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the people of the village, 그 마을의 사람들은요, made, 만들었어요. A huge pile of bamboo. 우리 Pile은 더미를 얘기하지. 뭔가가 쌓여있는 더미. 그래서 huge는 엄청나게 큰이니까 거대한 뭐 더미? Bamboo stem. 우리 stem이 줄기니까 대나무 줄기 더미를 만들었대요. Bamboo도 한번 쓸게요. 대나무. 그래서 거대한 대나무 줄기 더미를 만들었어요. And 그리고 set them on fire 했는데 우리 요때 set은 누구랑 연결된, 위에 있는 만들었다는 과거 동사랑 연결된 과거 동사 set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겠대? Set on fire. 불을 붙였대요. 자, set on fire. 불을 붙이다. 근데 어디다 불을 붙였겠어요, 얘들아? 당연히 우리 bamboo 더미에다 붙였겠지, 그렇지? 그래서 them이라고 받아준 겁니다. 대나무 줄기 더미에 불을 붙였대. 자, as the stems exploded. 자, 우리 부사절 접속사 중에 as 굉장히 뜻이 많았는데 여기서 뭐뭐 하면서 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뭐 하면서 the stems 그 대나무 줄기들이 exploded 폭발하면서. Explode 폭발하다. 그래서 그 줄기들이 폭발하면서 they 그들은요. 즉 그 대나무 줄기들은요. Frightened 겁을 먹게 했어요. 자, 우리 they 여기서 대나무 줄기들이에요. 사람들이 겁을 먹게 한 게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대나무 줄기들은 겁을 먹게 했어. 누구를? 거인을. 자, 근데 어떻게 겁먹게 했는지, 자, 우리 무슨 구문 쓰자? So that 구문 쓰자. 우리 여기 부사절 접속사에 so that도 있었죠? So, 형용사, 부사, that, 그리고 뒤에는 주어 동사 해서 결과를 보여주는 that절이고요. 너무 뭐뭐 해서 뭐뭐뭐 하다가 되는데 쌤이 요거 쓸 때 얘들아, 지금처럼 요 so badly 뒤에 부사가 들어갈지 형용사가 들어갈지는 누가 결정해 준다고 했다? 앞에 나온 동사가 결정한다고 했죠. 지금 일반 동사를 써서 겁을 먹게 했는데 너무 심하게 겁을 먹게 한 거야. 그래서 frightened 동사 꾸며야 되니까 badly라는 뭐를 썼다? 부사를 썼다. 그죠? 그래서 우리 지금 frightened가 동사라는 거 체크했어요. 그래서 그 대나무 줄기들이 폭발하면서 거인을 너무 겁먹게 해서 그래서 거인은 ran away 도망쳤어요. 우리 run은 달리는 건데 쌤이 away는 사라지는 거랬지. 그래서 도망쳤어요. And 그리고 never returned 절대 돌아오지 않았답니다. 까지. 우리 내용 너무 쉽다, 5번, 그치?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아요.